이번 주 우리 렘넌트들에게 응답된 말씀 제목은 다니엘의 증거입니다. 이번 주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붙잡은 렘넌트들이기 때문에 증거를 주십니다. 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렘넌트들이 커버넌트 언약을 붙잡아요. 그리고 언약 속에서 미리 보기를 합니다. 미리 보기가 된 렘넌트들에게는 미리 가질 수 있는 축복이 생겨요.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미리 누림, 꿈을 갖고 절대 여정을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네 글자 미리 누림 반드시 붙잡습니다. 자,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붙잡아야 될 세 가지 다 같이 읽어봅니다. 말씀 위에 꿈을 세워라. 현장을 보고 꿈을 정하라. 기도로 꿈을 미리 누려라. 자, 말씀, 현장, 기도. 꿈을 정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꿈은 반드시 허황되거나 멀리 있는 망상 같은 꿈이 아니에요. 말씀 위에 세워진 꿈은 반드시 내 현장과 연관이 있고요. 기도로 그것을 미리 누리는 겁니다. 다니엘이 그러한 미리 누림의 주역이었어요. 바벨론에 끌려간 다니엘은 바벨론의 시대를 정확하게 봤어요. 느부갓네살 왕이나 다리오 왕을 통해서 볼 때에 그 나라는 이해할 수 없는 기괴한 나라였어요. 모든 것을 다 가진 절대 권력자인데도 불구하고 나라의 모든 에너지를 사람을 죽이는 일에 썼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 조선 사업이나 뭐가 필요 있는 것이 아닌데도 거대한 용광로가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있었다라는 것이 그때 당시를 반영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니엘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네 렘넌트들은 아무리 발전한 나라, 모든 것이 풍요로운 나라라도 절대 권력을 가진 권력자라도 복음이 없으면 안 되는구나. 복음이 필요한 이유 커버넌트를 붙잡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나라의 포로로 끌려왔지만 하나님이 절대 계획을 가지시고 우리를 이 땅에 부르셨구나. 이 나라를, 바벨론을 살리길 원하시는구나 하고는 비전을 붙잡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붙잡은 렘넌트들, 미리 보고 미리 갖고 그리고 미리 누림이 남았는데요. 미리 누림을 할 때 우리 렘넌트들이 반드시 어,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요, 멀리 있는 거, 허황된 것을 붙잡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가정과 가문과 현장에 하나님이 주신 꿈이 연결돼 있어요. 자, 다니엘이 봤을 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지만 이 거대한 나라 바벨론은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아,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부르신 것은 이 땅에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는 나를 선지자로 부르셨구나. 지금 말하면 선교사인 거예요. 렘넌트들 한 명 한 명은 현장 선교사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살리고 주위에 있는 많은 영혼들을 살리려고 우리 렘넌트들을 미리 부르시고 미리 갖게 하시고 그리고 증거를 주시는 거예요. 그 증거가요, 다니엘은 내가 현장 선교사라는 증거로 바벨론을 살릴 증인으로 말씀을 적기 시작했어요. 내가 깨달은 거, 하나님의 말씀 받은 걸 적었는데 그게 성경에 들어갔어요. 다니엘이 적은 성경이 바로 다니엘서입니다. 자, 우리 렘넌트들이 다니엘을 통해서 미리 누림, 꿈을 붙잡습니다. 자, 꿈을 붙잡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절대 여정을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여정을 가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사건을 주세요. 자, 다니엘도 많은 사건이 일어났는데요. 자, 첫 번째 사건이요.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꿨어요. 하지만 그 꿈을 아무도 풀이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붙잡은 다니엘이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답을 말해줍니다. 그 결과요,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의 어른, 박사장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느부갓네살 왕 다음으로 한 왕이 왕이 되었어요. 하지만 그 왕은 계속 그리스와 전쟁을 통해서 나라를 확장하기를 원해서 나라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 아들 벨사살이 왕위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 벨사살 왕에게 거대한 손으로 글자를 보여주세요. 벨사살 왕은 그걸 많은 지혜자들에게 물어봤지만 아무도 풀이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그 나라의 여왕이 다니엘에게 물어보라고 조언을 합니다. 그때 다니엘을 불러서 네가 이 글자를 풀이해주면 자주색 옷 금사슬을 너에게 주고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겠다라고 말을 했지만 다니엘은 포로로 왔지만 불구하고요, 절대 언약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담대하게 말을 합니다. 왕의 예물과 왕친이 가지고 왕의 상급 또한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하지만 나는 이 글자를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자, 결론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 글을 풀이하고 왕이 주는 자주색 옷을 입습니다. 그리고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올라가요. 그리고 나서 벨사살 왕은 그날 죽임을 당하고 드디어 페르시아가 전 세계를 제패하게 됩니다. 드디어 페르시아 제국의 지배가 시작된 거예요. 하지만요, 나라와 시대가 바뀌었지만 다니엘은 여전히 세 명의 왕을 거치면서 최고의 관직을 계속 유지하게 됩니다. 이렇게 계속 형통한 자의 축복을 누렸던 다니엘의 비밀이 있어요. 자, 그 비밀을 오늘 우리 렘넌트들이 붙잡는 겁니다. 자, 다니엘은 굉장히 바쁜 와중에도 항상 놓치지 않고 했던 것이 있습니다. 바로 기도인데요. 하루에 세 번씩 했어요. 이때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문화가 있었어요. 하지만 하루에 세 번이라는 것은 자기의 시간과 삶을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기도의 시간을 투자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요, 사자굴 안에 들어간다라는 왕의 법령이 만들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상황을 핑계대지 않고 전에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한 창을 열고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했다는 게 세 번째 비밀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때 당시 서서 기도하는 풍습이 있었어요. 무릎을 꿇는 게 힘들었던 그때 당시 사람들 때문인데요. 그런데 다니엘은 무릎을 꿇고 항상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자기가 부족함이 있어서가 아니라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선교사의 마음으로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의 끝은요, 항상 감사하였더라입니다. 시간을 핑계대지 않고 어떠한 상황도 핑계대지 않고 항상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감사함으로 기도했던 다니엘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항상 모든 것을 앞서서 다니엘에게 보여주시고 미리 누리게 하시고 미리 갖게 하셨습니다. 그리고요, 다섯 번째 기도의 비밀은 기도하며 간구한 기도예요. 간구라는 뜻이 그 하나님의 은혜에 완전히 자기 자신을 맡긴다라는 거예요. 내 뜻대로 하나님이 이루어주길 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은혜에 내 자신을 맡깁니다라는 뜻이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다니엘이 가졌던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고 절대의 여정을 걸어가기를, 그 시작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들어갔어요. 다니엘을 사랑했던 다리오 왕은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고는 자기 침소에 들어가서는 오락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이 되고 되자마자 다니엘에게 달려갑니다. 달려가서는요, 네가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셨느냐? 왕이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고는 얼른 다니엘이 살아있다는 걸 알고 다니엘을 끌어내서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다니엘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나서는요, 다니엘을 참소한 자들을 그들의 처자식과 함께 사자굴 속에 집어넣는. 자, 그래서요, 다니엘의 결론은요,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한 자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자, 다니엘이 평생 누렸던 거 미리 누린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 주에 시작하기를 축복합니다.